안녕하세요. 세차와 벵갈고양이 채널 운영하는 부산 스팀보이 출항장 김대홍입니다. 이어서 쏘냐 조용히 해라. 이어서 가죽 시트나 직물 시트를 탈거한 상태에 이제 마무리 작업 과정인데, 간장을 쏟은 차입니다. 간장을 쏟은 차여서 그 엉덩이 쪽 시트는 완전히 클리닝을 하고 등받이 쪽에도 쏟은 부분에 해당하는 이쪽에 오염이 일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 탈거를 했는데 그 이제 조립 과정입니다. 조립은 제가 설명을 이제 다시 드리자면, 호그링 핀이라는 게 이 시트하고 스폰지, 성형된 스폰지 사이에 그 굵은 철사, 조립이 될 수 있는 뼈대죠. 뼈대 프레임들이 있는 철사가 있습니다. 그 사이에 이 호그링 핀하고 이 시트를 다시 조립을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이게 호그링 핀을 제거하고 다시 조립할 때 이게 없을 경우에는 그 작은 사이즈의 케이블 타이를 사용하면 좋긴 좋은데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. 저도 그런 작업을 여러 번 해봤고, 이 호그링 핀에 관련된 호그링 타카를 구매하기 이전에는 계속 그런 작업을 했는데 상당히 불편합니다. 불편하기 때문에 그 수작업으로 할 수 있는 호그링 타카, 가격도 얼마 안 하고, 그리고 매일 이런 작업이 뭐 한 달에 수십 번이 있으면 그 에어 호스에 연결해서 자동으로 쓸 수 있는 에어 호그링 타카를 구입하면 좋은데, 좋은 거는 뭐 100만원 이상씩 하고, 그 중국산들도 7, 80만원, 한 50만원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사용하기에 적합한 공구를 그냥 작업하는데 지장 없고 깔끔하게 끝나게 작업합니다. 제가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 땀, 한 땀, 한 땀 이렇게 호그링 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오염된 부위를 탈착을 했기 때문에 없죠. 여기 아까 자석에 붙어 있는 걸 보시면 아까 엉덩이 시트 쪽에 탈거 다 한 걸 다 끊어냈습니다. 재사용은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생긴 수작업 호그링 타카가 있습니다. 그 니빠의 플라이 개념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, 이렇게 해서 호그링 핀 이 안에 우리 스탬플러 호치케스처럼 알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이제 에어로서는 에어 호그링 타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편합니다. 일종의 뭐 오토매틱 자동이죠. 근데 가격도 비싸고, 순수하게 디테일링 클리닝 전문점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또 필요합니다. 항상 시트를 뜯어내야 되니까. 이거 작업하는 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
여기서 이제 이빨 같이 생긴 이걸 개미 뭐 동물 곤충 이빨 같죠. 이걸 빠빠 일한다 조용히 해라. 이걸 이렇게 잡아서 더 낮춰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깝게. 어떻게 이런 작업이 이루어지고 왜 우리가 차량 가죽 시트에 오염이 생기면 어디서 업체별로 부르는 금액이 다르고 작업이 또 하루씩이나 걸린다 그러고 쉽게 끝나는 작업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면 철사가 이렇게 보이죠. 철사가. 이 철사가 여기 시트 카바하고 이렇게 결합이 되는 겁니다. 요 뾰족을 눌러 가지고 오므리면 지금처럼 결합이 됩니다. 다음 이 순서대로 이렇게 원래 기존에 있던 자리를 다시 조립을 해주면 됩니다. 어떤 차는 좀 불편한 차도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뭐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경험치 능력을 가지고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공구가 일을 많이 도와주고 일을 다 하기도 하지만 그 뭐 운영자나 작업자의 어떤 뭐 필요성에 따라 공구를 좋은 공구를 구입해서 써도 되고, 그렇지 않으면 그 작업자가 이 해결 능력만 있으면 그에 필요한 작업을 정확하게 하면 됩니다. 오늘 날씨가 좋아서 해결이 잘 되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몇 달 전에 2011년생 아반떼 MD인데 그 직물 시트가 참 드문 경우인데 이 차는 중고차를 구입하셨고, 그리고 이제 업무도 이제 건설회사 안전 전기인지 안전 담당 계통을 일을 하시는 분이라서 다른 분을 자주 태우는데 이제 냄새가 심하니까 그게 좀 불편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같이 탑승하시는 분을 또 위해서 또 금액을 들여서 또 실내를 깨끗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외관이 오래된 차는 외관은 좀 무시하더라도 실내는 깨끗이 하고 타도 괜찮습니다. 그걸 잘 이해를 못 하시고 오로지 뭐 세차만 해서 유지하면 되겠지 하는데, 심한 오염이 있는 경우에는 또 그런 경우로 해결이 안 되니까 특별하게 또 실내 클리닝도 그 오염의 또 기준에서 분류해서 그렇게 관리를 받으시면 됩니다. 자, 호그링 핀 작업, 타카 작업은 이렇게 해서 이게 뒷좌석 등 시트입니다.